예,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같이 논술을 준비하는 모두의 논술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일 제 블로그에서 많이 검색하시는 최저가 없는 논술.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그 가성비가 가장 뛰어난 대학, 물론 한양대학교가 최고입니다. 그런데 자, 한양대는 뭐가 단점이죠? 자, 역시 경쟁률이 최고의 단점입니다. 한양대학교의 논술은 정말 너무 높은 경쟁률을 자랑하고 있지요. 왜냐하면 학교도 좋을 뿐더러 논술 문제도 하나일 뿐더러 논술의 난이도도 그렇게 높지 않고 완성 답안지를 쓰기가 시간이 좀 충분하다, 이런 점에서 한양대는 좀 많이 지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관점을 좀 달리 보지요. 자, 경기대를 봅시다. 경기대는 일단 1차 논술이라고 불립니다. 그럼 2차가 있나요? 2차 없습니다. 1차 논술이라고 하는 이유는 수능 전에 그리고 원서 접수 이후에 별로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여러분들이 부담이 되니까 지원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점. 올해 같은 경우는 12월 20일 날 시험을 봤죠. 작년이네요. 21학년도. 자, 그러면 경기대가 뒤로 갔는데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높지 않았다라는 점은 경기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유심히 보는 학생들이 많지 않다는 것 같습니다. 자, 좋은 학교입니다. 경기대학교. 그리고 최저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저의 메카 경기대학교의 논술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답안지를 쓰기 어렵게 만드는지, 자, 그 부분을 알고 준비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포스팅은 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 자체에서 낚시질을 좀 합니다. 왜냐하면 논술이라고 하는 건요, 여러분, 변별력이 있어야 돼요. 변별성이 있어야 돼요, 문제가. 그러면 그 변별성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 쉽게 얘기해서 준비하는 분들을 좀 떨어뜨리는 장치가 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그 수백 명의 답안지를 꼼꼼하게 읽기가 너무 힘드니까 여러 가지 여러분들에게 쓰기 어렵게 만드는 장치를 알고 준비를 해야 경기대는 그래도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문제가 무엇을 그러면 어떻게 만드는, 왜 쓰기 어렵느냐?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조금 살펴볼까 합니다.
자, 18년도에 논술고사 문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자, 김춘수의 꽃이 제시문 가에 나왔네요. 그리고 나에서는 자, 이 시도 여러분들 조금 익숙하실 거예요. 자, 성의 꽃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자, 그리고 제시문 다에서는 역시 자, 이름 없는 꽃이라고 하는 하나의 제시문이 나왔어요. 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제시문 가의 기역을 적용하라고 여기에서 요구를 했습니다. 첫 번째. 그리고 나의 시를 해설을 해달랍니다. 그러니까 이건 쉽게 얘기해서 제시문 가에서는 가의 기역에서 어떠어떠한 개념이 나오긴 하는데 이 개념 혹은 관점을 가지고 이 관점을 바탕으로 제시문 나를 해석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를 근거로 자, 제시문 가와 나를 이해를 했다면 제시문 다가 나오는데 다의 논지를 비판해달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봤을 때 딱 눈치가 좀 빠른 분들은 이해하셨겠지만 제시문 가와 나는 연결이 되어 있고 가 나의 개념에서 제시문 다는 연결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충분히 유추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시문 가와 나는 같은 개념, 같은 관점이고 제시문 다는 다르다. 왜냐하면 비판을 해야 되니까. 다르니까 비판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오류가 뭔지 살펴볼까요? 자, 가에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김춘수의 꽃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가의 기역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가 없는 존재에서 자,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의미가 없는 상황에서 의미가 있는 존재로 전환이 된 겁니다. 자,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가의 기역을 적용해 봤을 때 이렇게 읽을 수 있지요. 그런데요, 우리 논술을 준비하는 분들은 제일 많이 범하는 오류, 바로 이 부분을 설명을 하지 않고 나의 시로 넘어가는 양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논술이라고 하는 건요, 기본적으로 이해, 분석, 그리고 적용에 대한 모든 부분을 문장에 표현할 수 있는가를 평가하는 게 논술의 성격이에요. 자, 그런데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몸짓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여기에서 눈짓이라고 하는 단어는 지금 서로 대응이 되죠. 그러니까 몸짓과 눈짓이라고 하는 거는 의미가 달라요. 몸짓이라고 하는 거는 의미가 없을 때의 상황이고 눈짓이라고 하는 건 의미가 된 상황이잖아요. 자, 여러분, 우리가 접미사화라고 하는 어미를 어떨 때 쓰냐면요, 사회화. 그러니까 사회에 대한 어떤 다양한 개념들을 모르고 있던 사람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소양을 배웠다면 이걸 사회화되었다고 합니다. 자, 문명화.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뭔지도 모르던 사람이 스마트폰을 접하게 되면서 다양한 어떤 패러다임이라든지 온라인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문명화라고 하지요. 그래서 이 화라고 하는 건요, 아닌 상태가 맞는 상태로 전환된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건 무엇일까요? 몸짓은 의미가 없었었는데 눈짓은 의미가 있는 존재가 된 거죠. 이걸 뭐라고? 의미화가 됐다고 답안지에 쓸 수 있겠네요. 자, 이 단어의 사용 더하기 요 부분의 적용 답안지 작성까지가 경기대학교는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최저없는논술 중에서 그래도 가성비 퀄리티가 높은 학교는 이런 방식을 취해서 이 부분을 완전히 쓰지 않으면요, 사실은 고득점을 기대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서는요, 지금 그 시적 화자의 소망, 희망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되고 싶다. 자, 어미로 끝나죠. 그리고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상태로 가고 싶은 누구나의 욕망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서로 소통, 잊혀지지 않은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의미화가 되고 싶은 화자의 소망과 소통에 의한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은 지금 여기 가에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모두 해석해야 제시문 나가 적용하기는 좀 쉬울 겁니다. 일단 너무 자세하게 설명하면 경기대학교의 이 연도 문제를 풀어보는 분들은 받아쓰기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영역까지만 보여드리고, 그리고 경기대학교가 우리 학생들한테 무엇을 요구하는지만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으로 갈까요? 자, 2번 문제. 자, 첫 번째 문제에서는 문제 자체가 포함을 시키고 있지 않았지만 적어도 나의 시를 해설하기 위해서는 가의 시의 모든 영역을 적용시킨 문장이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여기에서 가와 문제를 읽으면서 가와 나는 같은 관점이며 다의 관점을 포함시키지 않는다는, 그래서 가와 나의 관점으로 다를 비판해야 되기 때문에 서로 관점이라든지 의미가 다르다, 이런 점을 유추할 수 있다는 점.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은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2번 문제를 볼까요? 이거는 경기대학교가 1번에서도 많이 쓰는 방식이에요. 자, 잘 읽어보시면 가와 같은 현상에 나타난 문제점을 나를 참고해서 설명하고, 자, 문제점이 있대요. 그리고 나를 참고해서 설명할 수 있대요. 그럼 가와 같은 현상의 무엇, 그리고 문제점, 그리고 나를 참고해서 설명하라고 하니까 나의 내용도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가 현상이 용인될 수 있었던 이유를 다를 통해 논술하세요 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문학작품의 포함, 미포함의 영역과는 좀 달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건 문항 1번에서도 많이 쓰는 방식이에요. 자, 여러분 이걸 거꾸로 읽어볼게요. 제시문 나를 참고해서 가와 같은 현상에 나타난 문제점을 설명하고, 그리고 다에 설명하고 있는 개념을 바탕으로 가 현상이 용인될 수 있었던 이유를 설명하세요 라고 한다면 나에서 보는 가와 다에서 보는 가 얘기죠. 그럼 얘가 기준 제시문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나와 다는 대상제시문처럼 보이지만 얘의 관점에서 보는, 얘의 관점에서 보는, 자, 얘가 기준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쉽게 얘기해서 도치시킨 겁니다. 무엇을? 문장의 통사 구조를 도치해서 문제로 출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문제를 읽으실 때 여러분, 이것을 바탕으로 가를 설명하고 다를 바탕으로 가의 현상 용인될 수 있었던 이유를 설명하시오라는 거지, 가 현상의 문제점이 나 참고해서 설명하고를 그대로 따른다면 이거는 문제가 거꾸로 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경기대학교는 이 방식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문항 1번은 보통 문학작품이 나오고, 이게 이제 국어 영역이죠. 국어 문학 영역이고, 2번이 사회 영역 문제인데, 1번 문제, 2번 문제 모두 이 문장을 도치시키는 방식을 적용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경기대학교, 즉 최저 없는 논술을 준비하는 경기대학교의 논술을 준비하는 분들은 적어도 경기대가 우리 학생들에게 어떠한 부분에서 변별성을 만들고 또 여기에서 어떻게 점수를 분화시키기 위해 노력하는지 기본 구조를 이해하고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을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 숙지하신 후에 만일에 경기대를 준비한다 라고 본다면 경기대가 문제에서 문장을 도치시켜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혼란을 주기 때문에 변별성이 발생한다는 점을 반드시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경기대학교 문제는요, 이런 도치 방식이 적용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까처럼 포함, 미포함의 영역이 상당히 비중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제시문 자체가 난이도가 높지 않고 문제 자체가 난이도가 높은 거지, 제시문은 읽기가 좀 편하실 겁니다. 이게 제가 모두 설명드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초안, 그러니까 경기대의 문제를 혼자서 써보면서 익힐 수 있는 그 방식을 오히려 방해하는 역할을 제가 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일에 경기대의 문제를 좀 풀어봤다. 그런데 나는 선생님 이걸 첨삭받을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이 제 이메일로 작성해서 보내주실 경우에 제가 거기에 대한 답장으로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저 없는 논술이 제 블로그에서는 지금 거의 하루에 100명 이상씩 접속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100여 명 중에 최저 없는 논술로 검색하시는 분들이 항상 90명 이상, 100명 이상이 최저 없는 논술로 제 블로그로 유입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다는 건 적어도 여러분들이 최저 없는 논술을 한 장 정도는 염두에 두고 있다 라고 제가 유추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최저 없는 논술이라고 하는 거는 한양대가 물론 좋은 학교입니다. 최고 좋은 학교예요. 그런데 한양대를 준비할 수 있을까? 이 높은 경쟁률을 내가 극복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도 되실 겁니다. 동시에. 그렇다고 한다면 최저 없는 논술이 시행되는 학교는 어디 어딘지 제가 하나의 그 유튜브에서 하나 올린 게 있으니까 최저 없는 논술로 그 내용, 강의 내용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혼자 스스로 독학해서 연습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오른쪽에 보이는 제 이메일로 답안지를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메일로 첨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